안녕. 자, 오늘 영상의 제목은 리츠주 재분석. 그래서 이 리츠주는 이, 이 배당 관련돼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, 또 최근에 상승 흐름도 이 좋은 종목. 그리고 오늘 이, 요 리츠주들의 특징을 보면 시총이 작고 또 배당률이 높으면서 그동안 낙폭이 컸던 종목에서 상승 흐름이 잘 나왔다는 뭐 그런 특징이 있었고, 그래서 예를 들면 요 보면 이제 케이탑이나 에이리츠 같은 경우 이 고점 대비해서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 큰 폭의 그 하락을 했던 종목이었고, 그리고 모두투어나 요런 요 케이탑, 에이리츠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천억이 안 되는 낮은 시총을 가지고 있고, 뭐 모두투어 같은 경우는 이제 삼백오십억대, 에이리츠가 사백구십억대, 뭐 요런 낮은 시총을 가지고 있고, 그동안 그 흐름이 좋았던 요 위에 이 상위에 있던 요 세 개 종목은 어 시가총액이 이제 천억 원대, 코람코 같은 경우가 이제 사천육백억대의 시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, 여기에 있는 배당률은 이 올해, 올해 이월하고 팔월 요 삼백삼 원을 줬던 이 A, A, 이지스 밸류 같은 경우 이제 오 퍼센트가 나오고, 그리고 이제 유월 달에 백삼십 원, 그리고 요 종목들은 이제 올해의 배당금 지급하지 않았고 작년 배당금을 했을 때의 기준으로 작성한 배당률이 이제 요 아래 배당률. 그리고 케이탑 같은 경우가 오늘 이제 유난히 이제 상승률이 이제 컸던 종목이 케이탑. 그래서 얘네들의 위치를 한번 파악을 해보면, 먼저 에이리츠, 뭐 에이리츠 같은 경우는 이만 원대까지 한번 급등을 한 전력이 있고, 여기서 거의 이제 만 원대까지 반토막이 났고, 이 만 원 선에서는 이렇게 더 이상 하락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지지받고 있는 모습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육 점 칠 퍼센트의 그 상승률을 보였던 그 에이리츠. 케이탑, 케이탑도 마찬가지로 사월 달에 이제 최고점인 이천칠백 원 선에서 계속 하락해서 이제 천삼백 원 선에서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이 바닥 저점을 어, 확인했고, 오늘 이제 큰 폭의 구 퍼센트대의 상승률을 보였던 케이탑리츠. 이지스 밸류, 이지스 밸류 같은 경우는 이 오천칠백 원 라인의 이 저항선 라인대를 한번 돌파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오천구백십 원 선에서 어 이제 다시 전 고점을 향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이지스 밸류. 이지스 레지던스, 이지스 레지던스 같은 경우도 이 오천삼백 원 라인의 이 저항선 라인대까지 다시 밀렸지만 여기 오천삼백 원 선에서 다시 이제 반등한 모습.
코람코 에너지 같은 경우도 육천이백오십 원의 저항선 라인대를 돌파를 했고, 어, 최고가를 한번 찍은 다음에 그 이십일선에서 지금 더 이상 이제 이십일선 밑으로 안 빠지고 밑꼬리가 달리면서 오늘 좀 상승한 모습. 미래에셋 맵스리츠, 여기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오천 원 선에서 어 아주 지리하게 이렇게 매집한 흔적이 있고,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일선에서 살짝 반등한 모습. 에스케이리츠, 에스케이리츠 같은 경우 이 육천육백 원 라인대에서 계속 이제 하락했다가 육천 원 선에서 이제 반등하고 이제 상승한 모습. 롯데리츠, 롯데도 유월 달에 최고점을 찍은 후에 계속 하락해서 오천오백 원 선까지 하락했지만 여기서 더 이상 이제 빠지지 않고 어느 정도 반등을 했다가 조정받고 있는 그런 모습. 이리츠코크랩, 이리츠도 이 유월 달에 이제 최고가를 한번 찍었고, 그 뒤로 이제 계속 조정받고 오천팔백 원 선에서 저점이 한번 잡혔고, 최근 이제 그 상승 추세에서 좀 조정받고 현재는 이제 육천 원대에 있는 모습. 모두투어리츠, 모두투어도 이 유월 달에 최고가를 한번 찍었고 그 뒤로 이제 계속 이제 조정받으면서 하락했다가 삼천육백 원 선에서 이제 반등하고 있는 모습. 그래서 현재는 이제 상당폭 이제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. 이에스알 켄달, 이에스알 같은 경우도 칠천오백 원 선의 저항선이라고 볼 수가 있고, 그 뒤로 이제 하락하면서 육천이백 원 선까지 하락했지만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여기서 이제 반등을 한 모습. 그래서 오늘은 요 리츠주들 흐름이 좋았던 요 세 개의 종목이 있고, 그리고 이제 낙폭이 컸던 요 두 개의 종목. 어, 하지만 오늘 상승 흐름은 요 낙폭이 컸던 두 개 종목이 이 상승 흐름도 크게 나왔던 그런 종목이고, 요 아래의 자료도 투자하는데 참조해 줬으면 좋겠어. 자, 그럼 다음에 만나. 안녕.